술래잡기 놀이 시작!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날 찾아!
산에 울린 용의 포효! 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나한테서 득 좀 보게? 다 내놔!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도망은 못 가지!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건들기만 했는데 왜 이러시? 날 찾아!
괜찮아, 내가 감당할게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마땅한 고난입니다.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살살해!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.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도망은 못 가지!
평온이 다가왔도다.
출발하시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다 내놔! 날 찾아!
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세상이 낙엽됐군. 용의 무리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이리 온! 도망은 못 가지!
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전 건너가겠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
<laughs> 속았지롱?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.
고치를 깨고 태어나리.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햇볕을 쬐어요. 다음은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 이 순간의 의미를 깊이 새길게요.
일어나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 원하는 걸 드리죠.
더는 장난은 잘 되어줄게. 미래는 찬란 다들 기다린다고. 또 봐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무지개 다리 햇볕을 쬐어요.
좋은 꿈을 등장할 시간이야.
일어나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이곳에서 시들기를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다음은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다들 기다린다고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 재밌게 놀자. 일어나. 햇볕을 쬐어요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모든 분쟁이 조화의 합주.
더는 장난 안 칠게. 잘 해줄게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아프네요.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 햇볕을 쬐어요.
다음엔 내가 우산을 펼쳐줄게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좋은 걱정 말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 다시 온다. 일어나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폴룩스. 망령이여, 먼지로 돌아가라. 부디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